자, 놓쳤잖아요. 그러면 이 사이에 샜다는 것도 빨리 생각해야 돼요. 미스했으면 내가 왜 미스했는가를 분석을 해야 돼요. 이렇게 많이 한다고. 그럼 내가 더 좁혀봐요. 완전 붙여봐요, 그냥. 아예. 그 다음 볼. 쭉, 쭉. 그렇죠. 자, 해보겠습니다. 몸 풀기로. 드라이브하고 쇼트 하세요. 네. 움직이시고, 발 스텝 하시고. 쇼트 할 때 세우지 마시고, 가로로.
네.
허리, 몸 잡고. 네, 10. 그리고 지금 빼실 때 이렇게 되거든요. 머리가 서 있잖아요. 머리 풀고. 네, 힘을 빼시면 돼요. 빼고 이렇게 맞아야 돼요. 이렇게 맞으니까 이렇게 맞아요. 네. 쇼트도 가로. 그렇지. 그래야 회전이 더 많이 먹어요. 그리고 몸이랑 같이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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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게임 할 때 제가 느꼈던 건데, 뭐 형님이 미스했다 쳐요. 미스했으면 내가 왜 미스했는가를 분석을 해야 돼요. 특히 커트볼 드라이브 할 때. 그러니까 제가 지나가다 이렇게 했잖아요. 이렇게 많이 한다고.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한 것도 있어요. 그게 많이 좋아진 거죠, 형님이. 인지하고 이렇게 했겠죠. 이 각으로 열어서. 근데 형님 알아요? 모르잖아요. 내가 어떻게 했는지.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겠지만. 근데 결과를 보고 파악해야 돼요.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 확률이 높아요. 그러고 놓고 소리를 들어서 파악하는 거예요. 엄청 삑사리 나는 소리가 많이 나면서 걸렸다. 이러면 이럴 확률이 엄청 높은 거예요. 근데 뭔가 약간 벅 하면서 나갔다. 이것도 이럴 확률이 높은 거예요. 왜냐면 이렇게 돼서, 그쵸. 이렇게 걷어올지 퍼올린 거니까. 그렇죠. 그 소리를 들으면서, 아, 내가 이렇게 한 거, 그럼 최초로 이게 문제인 거죠. 그렇죠. 그럼 다음부터 무조건 더 열라고, 더 안 하려고 해야 되는 거죠. 네. 일단 이렇게 일부러 한번 해보세요. 커트하고. 예를 들어서 커트하고 드라이브를. 아니요. 이렇게 해서 완전 심하게. 아니요. 각을 완전히 심하게 해서 일부러. 자, 놓쳤잖아요. 그러면 이 사이에 샜다는 것도 빨리 생각해야 돼. 그럼 더 좁혀, 완전 좁혀. 그럼 그 다음 판에, 그 다음 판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해요. 그렇게 해서, 아, 이렇게 완전 두껍네. 이렇게 빨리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는 안 하죠. 근데 연속을 한 두 번인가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속된 표현하면 멍 때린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. 분석을 해야지, 빨리. 그러면, 반성을 하고, 한 볼 때 쭉 모아서 쭉 그렇게 하려고 해야죠. 그럼 다시는 안 하죠. 그렇죠. 왜냐면 그날 따라 또 그렇게 되는 날이 있단 말이에요. 저도 그래요. 저도 뭐 많이 빠진 날이 있을 수도 있고, 사람마다 다르단 말이에요. 그날 컨디션, 쭉, 그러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컷하고 돌아서서 해보세요. 일부러 또 이렇게 해보세요. 하고 해보세요. 일부러 미스하지 말고.
그죠? 막 걸렸잖아요, 맞죠? 아, 뭐야, 왜 걸렸지? 커트 별로 안 맞는 것 같은데. 그럼 내가 더 좁혀봐요. 완전 붙여버려, 그냥. 아예. 그 다음번에. 쭉, 쭉. 그렇죠. 아, 맞네. 이거? 아, 이 느낌. 이렇게 빨리 빨리 해야 돼요. 네, 그런 느낌. 쭉, 쭉. 그렇지. 그럼 다시는 안 하죠. 그러면 이제 그날에는 요게 붙는 게 익숙해지는 거란 말이야. 나오게 해서 쭉, 쭉, 쭉. 그렇지. 그건 그날 제가 말한 거예요. 연속으로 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. 제 말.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죠.